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특별한 분들이시기 때문에 이곳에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저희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다들 모이겠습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파이팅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저희 촬영의 첫 장면입니다. 왕이 신들을 기다립니다. 레디! 액션!
여긴 사천의 문 앞입니다. <laughs> 양말엔 먼지 투성이. 먼지 묻은 신? 신들이 틀림없어요. 당신 뜻대로 하소서 신들이시여!
우리가 무섭나?
글쎄요, 나쁜 짓 한 사람들은
쓸데없는 소리를! 자네는 아직 희망을 버리지 않았군.
물론이죠. 사천 사람들은 신의 영광을 차지하기 위해 눈들이 팽글팽글 돈답니다. 좀 전에 일어난 일들이야 우연의 일치요. 곧 돌아오겠습니다.
런.
신들이세요? 저는 센테라고 합니다. 어, 제 누추한 방이라도 좋으시다면 영광이에요.
그 물장수왕은 어딨어요, 센테야?
만나지 못한 것 같아요.
넌 방값을 낼 수 없다고 했지. 우린 거지가 아니야. 물론 하루 묵은 방값을 낼 거야. 자, 받아. 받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오해가 생기니까.
오케이, 컷!
쌀 좀 드릴까요?
돈도 줘.
뭘 팔아야 돈이 있죠.
아, 돈 줘, 돈. 나는 돈이 필요해. 내 껍데기를 홀딱 벗어서 이 가게를 차려놓고서는. 야! 차라리 죽여라, 죽여!
잘 오셨어요. 이 뒤로 방은 하나밖에 없지만.
아이, 그러면 됐지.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래, 우리 뒤에만 있을게. 너한테 방해 안 되게.
어? 원래 손님 왔다.
낡은 옷차림의 실업자 들어온다.
살짝 웃어.
어서 오세요.
실례합니다. 전 직장을 잃었습니다.
뭘 드릴까요?
망가진 담배요. 담배 팔다 보면 팔지 못하게 된 담배 꼭 하나씩.
다리를 저는 동생, 임신한 올케 들어온다.
아니, 아니, 이쪽이야, 이쪽.
같이 가야지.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들리다, 들려. 아, 여기 있었네. 가족끼리 뭉쳐서 정 나누면서 삽시다. 언제까지 길모퉁이에서 기다리란 말이야.
<laughs> 센테, 우리 시동생하고 집사람이야. 응.
똑똑. 아가씨가 센테? 난 건물주인 미치예요. 잘 지내봅시다. 난 까다롭지 않아요. 장사하시는 분들이 신경 안 쓰도록 건물에 하자가 없게 해놓죠. 계약서? 여기 있어요.
할아버지! 여기에요. 제가 말한 그곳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laughs> 센테, 생각나? 우리 맘씨 좋은 노인네.
어디 여기 있었네.
편하고 쉬운 길 험난한 골목길 골랐지 선택지 결과는 안 봐도 뻔하지 허 뻔하지 허.
구조나선 작은 나룻배 깊은 물속으로 들어간다. 너무 많은 사람 가라앉는 배에 매달린다. 탐욕스럽게 자꾸 매달린다.
오케이, 컷!
와우, 넌 연약해.
연약해.
성급해.
성급해.
경솔해.
경솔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침착해.
침착.
집중해.
집중.
값은 내가 매깁니다. 은화 스무냥.
뭐요? 미쳤구만. 저 선반 진짜 오동나무라고요.
그래요? 가져가세요.
뭐?
너무 비싸니까 도로 가져가라고.
와, 잘 됐네.
센테는 대체 무슨 권리로 내 가게를 당신한테 넘겼는데요?
센테가 평이 좋지 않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그럴까요?
돈 없는 사람은 많아요, 슈이타 씨. 당신 사촌은 아주 추잡한 짓으로 이 가...
극빈자였으니까요. 더 심하게 말해보시죠.
난 지금 돈이 있고 없고를 따지자는 게 아니에요. 무슨 짓으로 벌었는가를 말하는 거지.
그건 바로 남편. 돈 있는 남편을 구해줘야지. 근데 우린 자본이 필요합니다. 우리 같은 없는 서민들은 어디서 자본을 구하나? 어디서 구할까요? 어디서 구할 것 같아? 남편도 없고 자본도 없어. 어디서 구할 것 같아? 제가 오래 생각했거든요. 그건 바로 결혼! 돈이랑 결혼을 하는 거예요, 슈이타 씨!
멍청한 놈들아. 비행기 몸은 사람하고 똑같다고. 착륙은 이렇게 엉덩이 위로 내려앉는 거라고. 그 쉬운 걸 왜 이해를 못하냐고. 왜? 왜?
아니지. 내 잘못이지.
빗방울이에요.
어디에 떨어졌는데?
눈하고 눈 사이요.
오른쪽 눈에 가까워, 왼쪽 눈에 가까워?
왼쪽.
그렇네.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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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식들아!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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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자식들아!
나는 너무 예뻐지고 싶어.
Loving you is easy 'cause you're beautiful. Making love with you is all I wanna do.
가슴이 덜렁거리네요. 오늘따라 센테가 어찌나 예뻐 보이는지 어제까지만 해도 눈길 한번 준 적이 없거든요. 아, 난 삼 분 동안 어림 빠져서 쳐다봤어요. 아, 난 사랑에 빠졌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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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당신들은 형제가 폭행당해도 눈을 감아버리나요? 두들겨 맞고 고통하며 소리쳐도 입을 꽉 다물어요? 야수가 어슬렁거리다 희생자를 찍어 낚아채면 당신들은 이렇게 쑥덕일 거야. 우리야 불만을 드러내지 않았으니까 사는 거라고 살려준 거예요! 나한테 가게가 있잖아요. 마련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일단 이거 받으세요. 우연히 이백 냥이 생겼거든요. 빌린 돈이지만 담배를 팔아서 갚으면 되니까요.
사람들은 양순이를 사촌의 죽은 비행사라고 불렀다오. 어려울 때 도와주다니.
삼백 냥을 더 구해야 해요.
어떻게 마련하지?
도와줄 사람이 있어요.
얼마를 원한답니까?
삼백 냥.
오백 냥.
센테가 이 가게를 얼마에 샀는데요?
천냥이요. 물건도 그대로 있는 셈이고.
<laughs> 천냥이면 이거 완전히 속아서 산 거예요. 모레까지 가게를 비워준다면 삼백 냥 드리죠?
이봐요. 그렇게 해. 그렇게 받으라고.
너무 적습니다.
왜 적어? 왜 적냐고! 충분하다니까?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절대로 그따위 말은 하지 않을 겁니다. 그 여자 우리 센테한테 말을 하지 않을 거라고요. 몸도 손대지 않을 거고. 만약에 식초를 달라고 하더라도 은근슬쩍 손을 만지는 짓은 하지 않을 겁니다. <laughs> 오직 이성을 교환할 겁니다. 장미꽃 한 송이를 앞에 두고 낮은 목소리를 들릴 듯 말 듯하게 말이지. 순수한 눈빛을 하면서 말이야. 눈빛이 순수하면 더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으니까. 음.
도대체 네 그 사촌이라는 사람은 어디를 처박혀서 나타나질 않니?
슈이타요?
그래, 난 옛날 사람이라 결혼식에 사돈 한 사람이라도 참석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어, 양수씨, 그 삼백 냥 때문에 그래요? 못 받을까봐.
못 들었어? 우리 엄마는 구식이시라잖아. 됐고 십오 분만 좀 기다려봐. 십오 분만.
얘가 내 아들이에요. 유명한 비행사랍니다. 환영해주세요. 험난한 산맥과 눈 덮인 산봉우리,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곳에 정복하는 사람, 기 없는 사막, 모래바람 속을 날아와 편지를 가져다주는 이 사람을 왜 신들은 시장에 나와 물건을 사고 팔지 않는 것일까? 당신들은 불행한 형제들 중 오직 단 한 명을 도울 수 있는 수십 명의 형제를 짓밟은 거야.
육 일 일한 걸로 적혀있는데요. 아니에요. 그 재판소 가는 날 하루 빠졌으니까 오 일이 맞아요. 오 일. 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제대로 일하지도 않은 걸 받을 수가 있나? 아무리 형편없게 받는다고 해도.
양순, 가사냐? 이런 적은 거의 없습니다.
더 빨리 타. 밤이 오기 전엔 더 빨리 타. 재밌는 일이지. 총을 가졌다고 일곱이야 날 못 잡고.
이렇게 해서 내가 돈과 지혜란 훌륭한 것이라고 말한 거예요. 강한 슈이타 씨는 양순이한테 있었던 능력을 이끌어 주었어요. 슈이타 씨는 센테처럼 환상적인 약속은 하지 않았어요. 떳떳한 노동을 하도록 해서 전과 다른 인간이 되도록 하였죠.
임신을 했군요. 몰랐어요. 정말 몰랐어요. 그래서 슈이타 씨가 센테를 밖에 내보낸 거였어요. 내게 아이가 생긴다. 양시성을 가진 또 다른 아이가 세상에 등장한다.
지금 지배인인데 더 좋은 자리를 주면 캐고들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럴지도 모르죠.
어떤 자리가 좋소?
당신 자리
내 자리? 당신 모가지를 잘라버리면?
가만히 당하고 있지는 않죠.
이봐요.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럴 리가 없어요. 내가 똑똑히 들었대도.
센테 옷이 여기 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난 모릅니다.
그렇다면 유감입니다, 슈이타 씨.
모든 것이 곧 밝혀집니다. 사천에는 법이 있어요.
끔찍한 범죄가 일어났어요! 신들이시여, 센테를 찾아주세요.
어디를 가도 착한 사람들은 찾을 수가 없고 어쩌다 찾아내더라도 금방 변하더구나. 센테는 아직도 착하게 사는 단 하나의 사람이야.
아직도 선하게 산다면 말이야.
틀림없습니다. 눈으로 볼 수 없게 사라져버려서 그렇지.
뭐?
날 살인자야! 빨리 얘기하라고!
여기 있으면 당신들이 그 애를 찢어 죽였을 테니까! 더 못하겠어요. 모든 것을 밝히겠어요. 제가 센테입니다.
센테?
네, 센테입니다. 슈이타임에서 센테. 저는 두 사람이에요. 왜 나쁜 짓은 돈이 굴러 들어오는데 착한 짓은 가혹함만이 기다리고 있나요? 나는 진정한 빈민가의 천사이고 싶었어요.
비참한 말 하지 마, 센테. 우리가 너를 다시 찾아서 얼마나 기쁜지 알아?
전 악한 남자예요. 말씀 들으셨잖아요.
센테가 계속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계속 산다? 그거야 젊고 건강한 여자니까 계속 살지. 우리의 계명을 어쩐다? 계명을 포기해야 하나? 세상이 바뀌어야 돼? 아니야, 세상은 바뀔 수가 없어.
안 됩니다, 신이시여. 전 아직 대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방금 보신 연극의 결론이 좀 찝찝하시죠? 예, 동화 같은 이야기 끝에 이런 좀 찝찝한 결말이 나니까 좀 마음들이 다들 좀 안 좋으실 겁니다. 근데 하는 사람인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저희도 기분이 항상 매일 좋지 않아요. 그 어떤 방식이든 착한 사람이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해피엔딩을 꼭 만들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바꾸는 건 바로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촬영이 시작됩니다. 준비되셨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레디! 액션!